오늘은 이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밴 픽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이제 어떻게 밴 픽을 하는지 이제 제가 하는 방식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브실골 밴 픽창 문제점, 하고 싶은 것만 한다. 롤 킬 때부터 뭐 해놓을지 정해놓고 그거 픽함. 픽하는데 근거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3이라 유미, 그 다음에 뭐 카이사 소라카, 그 다음에 5AD 조합, 5딜러 조합, 5AP 조합 수두룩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탱커 없는 조합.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포지션은 뭐다? 서포터다. 서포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원딜 무조건 딜러, 98%가 AD죠. 역할 고정. mid, top, 암살자, 올, AG, 딜러죠. 탱커 많이 안 나옵니다. top, bruiser, 올, 탱커. 이거는 반반인 것 같네요. 아무튼 역할 고정이 됩니다. 정글, 요새는 AD bruiser, 전사, 갈라진 하늘 가는 친구들, 신짜오, 녹턴, 리신 등 많이 나오죠. 일단은 정글도 오피챔 위주로 굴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4명이 겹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럴 경우에 서포터, 부족한 딜 채우기, AP 딜 서포트, 이니시 수단, 이거는 그랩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탱포, 브라움, 레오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util성 채우기, 그 다음에 util포. 종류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서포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서포터 후픽으로 걸렸다, 비켜주지 마십시오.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또 무지성 픽하지 말고 다른 팀원, 적군들 확인 후 픽 하십시오. 자, 첫 번째, 무슨 챔피언을 하고 싶은지 올려놔. 이미 제외. 이걸 보면 대충 우리 팀도 생각을 합니다. 탱포, 내가 잘하는 딜포, 딜러 해도 되겠지. Top, mid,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원딜이 카이사나 사미라를 생각을 할 겁니다. 유미를 보면은 다찌나 시비르를 생각을 하겠죠. 룰루를 보면은 코그모, 징크스, 아펠라오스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탱봇이 아닌 서폿을 본다. 그러면은 우리 팀원들이 탱커를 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더 올라갑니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단 뭘 하고 싶은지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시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어떤 챔프를 밴할 것인가. 일단은 OP, overpower, 이거는 .ps 채널 참조. 이렇게 보시면은 아래와 같이 이제 브실골풀 해놓으시면은 여기 레오나부터 쭉 지금 승률이 좋은 챔피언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가령 여기서 지금 레오나, 모르가나, 쓰레쉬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위주에서 두 번째, 내가 대처할 수 없는 챔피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원딜 유저니까 애쉬, 징크스, 카이사 대략적으로 이제 픽 이게 꽤 높은 친구들이고요. 제 주챔 보면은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에 애쉬가 있죠. 애쉬 스몰더. 그 말인즉슨 징크스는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다는 소리거든요. 실제로도 대응이 가능하고요. 이럴 경우에는 애쉬를 밴해주시면 됩니다. 서포터를 예로 하면은 그 전에 가장 알아야 하는 거, 나는 어떤 걸 잘 할 수 있는가. 예를 들어서 저 서포터 볼게요. 자신 있는 거 모르가나, 단 카르마 밴. 상황에 따라 카르마, 노틸, 라칸, 뽀삐, 판테온, 브라움, 니코, 레오나. 나머지 잘 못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이사항 이게 되게 많아요. 서포터들은 어차피 여기서 뭘 꺼내도 전제 조건이 항상 붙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고정이 돼버린다. 그럼 이게 그냥 OP인 거예요. 이거 하시면 돼요. 아니면 밴을 하시던지. 여기서 이제 순위를 따로 해보자면은 자신 있는 픽 카르마 이거 4개 있을 거고요. 한 이 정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를 토대로 뭘 밴해야 하는가. 일단은 1tier 레오나 볼게요. 자, 레오나가 지금 플레이 할 수 있고요. 지금 픽하면 되게 좋은 챔프죠. 근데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 1위가 모르가나입니다.
그렇다면 모르가나를 밴해야 하는가? 아닙니다. 어차피 후픽으로 나갈 거고 모르가나가 밴을 당해 있다면 모르는 상황. 상대방이 모르가나를 픽을 해버렸다. 그럴 수도 있죠. 모르가나가 라인전에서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상대가 하나 있어요. 카르마입니다. 그러면은 카르마. 그러면은 카르마 픽. 얘는 좋은 게 모르가나 특징, 견제, 라인 클리어, 들어오는 상대한테 강하다. 카르마, 견제, 라인 클리어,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보호막은 카르마, 모르가나. 이러면은 카르마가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레오나를 올려놓고 모르가나는 픽하지 않습니다. 밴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모르가나를 집으면 카르마로 대응. 그 밖에도 다른 거 몇 개 있죠. 지금 차라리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거 브랜드. 얘가 지금 승률이 제일 높고요. 픽률이 낮아서 지금 스코어가 낮은 거지. 지금 보면 승률도 꾸준히 오르고 있고, 예를 들어서 꺼낼 수 있는 카드가 없어집니다. 그죠? 그러므로 현 시점에서는 브랜드를 밴하는 것이 좋다.
모르가나를 밴하고 레오나를 해버렸다. 이런 상황도 나올 수가 있죠. 반대로 이 중에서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 라칸도 가능하고요. 뽀삐 가능하죠. 이거 두 개 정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내가 대응할 수 없는 OP 챔피언을 밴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아군 조합에 맞추자. 이거는 원딜에 따라 갈리는 내용. 애쉬 같은 경우는 이제 브라움, 세라핀 좋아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원딜 카이사, 노틸러스, 멜, 렐 좋아합니다. 여기서 사실 이제 원딜이 이제 1픽을 하면은 무상성 하는 경우가 많음. 애쉬 같은 경우가 현재 그 정도죠. 이제 솔랭에서는 그렇지 않은데 서포터하고 팀 조합만 맞춰주면은 굉장히 좋은 픽이에요. 그러면은 원딜에 맞추어서, 근데 서포터를 타는 원딜이 있다. 루시안, 카이사, 사미라, 보통 인파이터형 원딜이죠. 이럴 경우에 이제 소라카, 세라핀, 잔나, 재앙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군 정글의 양해를 구하고 갱을 자주 부르며 갱 호응이 좋은 챔피언을 한다. 아니면은 아군 원딜의 양해를 구하고 라인전을 소홀히 하고 합류 싸움, 초반 정글, 상체, 오브젝트 여기에 집중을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이득을 끌고 와야 돼요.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요. 또 이제 아군 원딜 카이사, 적군 원딜 케이틀린, 원딜 상성 초반 압살당함, 적군 서포트 모르가나. 여기까지 봤어요. 여기서 과연 카르마를 얻는다고 라인전을 이길 수 있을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카르마 하나 얻는다고 라인전 이길 수 있었으면은 진짜 이건 실력 차이가 크게 나는 거고요. 역으로 모르가나의 약점, 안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발이 느리다. 그러면은 라칸, 판테온, 뽀삐 이런 걸로 상체를 박살을 낸다. 아마 이제 솔랭 돌리시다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라인전을 저희가 보통 이기고 있으면은 적군 서폿이 올라와가지고 미드로 갱을 가. 그럼 미드에서 이제 미아핑이 딱 지키면서 우리 bottom 뭐하냐 이런 게 나오는데, 이제 유미나 이런 거 하면은 많이 나오는 상황이고, 이럴 때는 역으로 이제 우리가 2대1이니까 최대한 빨리 밀어줘야 되겠죠. 다른 라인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그걸 미리 양해를 좀 해주는 게 좋고요. 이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냥 이득을 어디서 챙길지 정하고 들어가야 한다. 1순위 라인전, 2순위 합류. 초반에는 이렇게 굴러가겠죠. 후반 가서 뭐 25분에 라인전 할 거 아니잖아요. 스펠 선택, 이제 점멸 고정에 회복, 점화, 탈진 이렇게 드시죠. 회복, 동파리 긴 원딜 간에 유지력이 중요한 경우, 예를 들어서 징크스, 쓰레쉬, 룰루, 아펠, 쓰레쉬. 아니면은 뭐 카르마, 케이틀린, 애쉬, 브라움 이런 경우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탈진, 암살자 챔프에 내가 원딜이 대응이 안 되는 경우 원딜 지켜야죠. 점화, bruiser 팀, 체력 회복 많이 하는 애들, 망각의구 올려도 됩니다. 근데 800골드예요. 예를 들어 적팀에 이런 친구들이 3, 4명, 망각의구 효율이 잘 나오겠죠. 근데 한 명이다. 점화로 퉁치기 가능합니다. 800골드를 아껴서 다른 데 투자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회복, 점화, 탈진을 되게 유동적으로 들어주는 것도 좋은 상황이고요. 스펠은 이제 어차피 다 이제 픽이 완료된 시점에서 전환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할 말 있나? 이제 아이템 선정이나 룬이나 이런 것도 되게 할 말이 많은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